화장실 냄새와 곰팡이 청소에도 계속 고민되시죠? 오늘은 디테일한 관리 꿀팁 알려 드릴게요. 첫 번째 세면대 냄새 제거. 배수구에서 올라오는 악취. 식초 소금 부어두면 냄새 해결. 두 번째 변기 손잡이 청소. 가장 자주 손 닿는 곳. 하루 한번 소독 티슈로 닦아 위생 오케이. 세 번째 샤워부스 바닥 청소. 미끄럽고 곰팡이 생기기 쉬워요. 솔로 문질러 주기적으로 관리. 네 번째 샤워 커튼 관리. 젖은 채로 두면 곰팡이 폭발. 햇빛에 건조해 주면 예방 효과 확실. 다섯 번째 칫솔꽂이 선택. 뚜껑 없는 컵은 세균 번식 위험. 뚜껑 달린 제품으로 교체하세요. 작은 습관만 바꿔도 화장실이 훨씬 쾌적해져요. 오늘 바로 실천해 보세요. 더 많은 청소꿀팁이 궁금하면 좋아요, 랜드 구독. 여러분만의 꿀팁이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